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현재 정부에서는 경제 상황이 좋다고 하고 있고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고 힘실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각한 경기 침체의 징조 같은 그런 지표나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심각한 수준의 불황이 정말로 생긴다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과거 실제 벌어졌던 일을 중심으로 오늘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경제학자를 비롯해 시장의 전문가들을 포함해서 경기 침체 가능성에 대해서 이들도 의견이 극과 극으로 갈리고 있는 건 사실인데요. 근데 경기 침체 가능성이 높다고 말하는 측은 이게 경기 사이클상의 경기 수축을 말하는 게 아니고 경제 위기에 준하는 그런 경기 침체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위기의 성격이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나 70년대 스태그플레이션보다는 1930년대 발생한 대공황 때와 더 흡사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더 많이 언급하고 있고요.
국제 상황이라던가 기술을 중심으로 한 산업 구조의 변화기라는 그 부분에서 비슷한 측면이 있기도 하죠.
네, 그리고 독점 자본주의라든가 양극화의 심화 부분도 그렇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관심 가지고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국제 정세라든가 경제, 사회 구조적으로 대공황 시기랑 많이 닮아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학자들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대공황 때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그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 물론 그때 그랬으니까 이번에도 똑같은 일이 벌어질 거다 그런 차원에서 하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렇게 듣지는 마시고요. 불황에 접어들 그때는 어떤 선택과 변화들이 있었는지를 보면서 지금과 비교해 생각해보자는 차원에서 이야기하는 거니까 그런 부분은 감안을 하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1929년 10월에 불과 며칠 사이에 미국 전체 주식 가치의 4분의 1이 사라지는 일이 벌어진 사건을 가지고 대공황의 시작이라고 흔히 말하는데요. 이런 대공황 때문에 당시 전 세계 사람들이 피해갈 수 없는 심각한 고통을 그것도 장기간에 걸쳐서 겪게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사람들이 재산을 잃고 소득이 끊겨 생긴 그런 경제적인 고통만 얘기하려는 건 아니고요. 대공황이라는 이런 경제 침체로 인해서 경제 문제뿐만이 아니고 정치와 사회 전반적으로 어떤 많은 진통을 겪게 됐는지 그 부분에 초점을 좀 더 맞춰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그러니까 대공황 때의 경제 상황이라기보다는 정치나 사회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는 거네요.
큰 틀에서 보면 경제 이야기인데 그쪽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먼저 경제가 크게 침체되면 말 그대로 그 나라 전체 경제가 활기를 잃고 가라앉는 문제이기 때문에 모든 부분에서 방어적인 형태로 돌아서게 됩니다. 근데 사실은 이게 이미 발생한 침체를 더 깊은 수렁에 빠지게 하는 원인이 되는데요.
경기 침체에서 중요한 부분이죠.
네, 1차적으로는 각 가계들이 소비를 할 때 굉장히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소비를 자제하게 되고요. 기업도 생산이나 투자를 함에 있어 방어적인 모습을 고수하게 되는데요.
정부 역시도 마찬가지로 방어적인 정책 운영을 하게 됩니다.
가계들은 소득이 크게 주니까 소비에 방어적이고 기업들도 상황이 안 좋으니까 방어적으로 경영을 하는 건 알겠는데 정부가 방어적이라는 건 딱 안 와닿는데 그건 무슨 이야기입니까?
네, 요건 지금 바로 설명하지 않아도 이야기를 쭉 듣다 보면 무슨 의미인지 아실 거예요.
알겠습니다.
어쨌든 침체가 오면 가계, 기업, 정부 다 방어적으로 변하는데, 근데 여기서 더 큰 문제는 이런 경제 침체 상황이 과거의 대공황만큼이나 길게 끌면서 깊어지게 되면 이런 각 경제 주체들의 방어적인 태도가 국제사회로 번지면서 국가 간의 관계로까지 그렇게 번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사실 대공황이 터지기 전까지만 보면 1차 대전을 겪은 기간을 제외하고는 세계 경제는 서로 무역과 교류를 통해서 각 나라들이 경제 성장을 확대해 나가던 시기였죠. 근데 대공황이라는 경제 침체를 겪으면서 나라 살림 자체가 힘들어지다 보니까 모든 나라들이 대외 교류에 있어서 손해라고 인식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방어적인 형태로 바뀌게 된 겁니다. 특히 무역을 할 때 경제 영향력이 큰 나라들이 잘 그러는데 수입할 때 방어적인 형태를 띠는데요. 쉽게 말해 수출이야 자기들이 돈 버는 거니까 그렇지 않은데 수입에 대해서는 굉장히 적대적인 태도를 보인다는 거예요.
수입은 돈이 빠져나가는 거니까. 그리고 자기들이 주로 생산하는 품목이 수입되는 건 특히 더 적대적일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대공황 당시 엄청난 침체로 미국은 자국 기업과 일자리를 보호하겠다는 명분으로 경쟁적으로 관세를 올리게 되는데요. 미국은 1930년 6월에 스무트-올리 관세법을 통과시키면서 사상 최대 수준의 관세를 도입하게 됩니다. 사실상 수입을 안 하겠다는 그런 이야기와 마찬가지였어요. 이걸로 인해 주요 무역 상대국이었던 유럽에서도 보복성 관세 인상을 불러오게 되고 결국 세계적으로 관세가 40%가량 뛰는 일이 벌어졌어요.
수출 수입 무역량이 전체적으로 확 줄어버렸겠네요.
네, 이게 나중에 미국에게도 자충수로 작용한 건 맞는데 당시 내수에 비해 수출 의존도가 크게 높은 브라질이나 아르헨티나 같은 나라한테 엄청난 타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이들이 수출이 감소하게 되니까 수출로 벌어들이는 이익도 크게 줄게 되면서 당시에 이런 국가들이 미국을 포함해 서방국들한테 빚이 꽤 많이 있었는데 결국 부채 부담이 증가하고 채무 불이행 사태까지 빠지는 상황이 발생하게 돼요.
침체가 길어지니까 경제 규모가 큰 나라들 중심으로 무역 장벽이 높아지고 그런 상황에서 수출 의존도가 높고 경제 체력이 약한 나라부터 쓰러지는 거네요.
네, 경제력이 약한 나라가 먼저 무너졌을 뿐이지 그 타격은 당시 주요 선진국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수입 줄이겠다고 올린 관세로 인해서 실제로 미국의 수출이 60%가 줄고 영국 50%, 그리고 당시 1차 대전에 패하고 경제를 빠르게 회복하고 있던 독일마저도 수출이 70%가 줄게 되죠. 이렇게 침체가 길어지게 되면 자국 산업 성장과 일자리 보호를 위한 정부의 방어적인 조치가 가동되기 마련인데 근데 각 국가가 그런 정책을 펼치면 결과적으로는 무역 감소로 인해 침체가 더 깊어지는 일이 생기는 겁니다.
근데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안 그랬었잖아요.
맞아요. 그 당시에는 경제위기에 직면해 보호무역주의가 기승 부릴 걸 우려해서 애초에 이런 무역장벽을 세우지 말자고 국가 간 공동대응을 해서 글로벌 금융위기의 여파가 무역의 위기로까지 번지진 않았어요. 그게 또 가능했던 이유가 당시에는 WTO 국제무역기구를 중심으로 한 세계 무역 질서가 잘 돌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공동대응이 가능했던 부분도 있었습니다. WTO의 중심이라 할 수 있는 미국이 보호무역을 강화하지 않도록 나선 부분도 컸으니까요.
그런데 지금은 국제무역 질서에서 WTO가 힘도 못 쓰고 있고 미국도 보호무역주의 기조로 흘러가고 있는 게 2008년이랑은 다른 거네요.
맞아요. 그리고 경제 침체가 깊어지면 정치적으로 나타나는 특징도 있는데요. 정부의 영향력과 정부의 권력이 강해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건 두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시장에 정부의 개입이 많아지면서 정부의 영향력이 커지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경제 침체로 시장 수요가 급감하고 경제가 굉장히 어려울 때 이때는 정부가 재정 지출을 확대해서 시장에서 중요한 수요자로 나서는데요. 당연히 시장에서 정부가 쓰는 돈이 많아지는 만큼 시장 개입도 커지고 정부가 휘두를 수 있는 힘의 크기도 같이 커지는 겁니다. 근데 이걸 무조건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데, 정부 관료가 청렴하지 않다거나 정부 시스템이 허술하다면 정부의 권한이 커지면 커질수록 정경유착이나 시장 비효율 증가의 가능성도 같이 커지는 건 맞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경제 침체가 깊어질 때 나타나는 특징 중에 하나는 권위주의 정권이 이 경제 침체 때 쉽게 탄생한다는 겁니다.
그건 왜 그런가요?
이게 왜냐하면 경제 침체로 인해서 사람들이 자신들의 재산에 심각한 손실을 입고 생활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많은 대중들은 이런 절박한 마음으로 자신들의 어려움을 정부가 해결해 주길 바라는 경향이 강해지는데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좋게 말하면 카리스마가 있는 지도자, 나쁘게 말하면 극단적이거나 저돌적인 인물에 끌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런 인물들한테 대중들도 굉장히 적극적인 지지를 해주게 되는데요. 이런 인물들이 대중이 기대하던 대로 그런 결과를 만들어주면 좋은 건데, 근데 문제는 이런 인물들이 권위주의, 전제정치만 강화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경제 침체에 대응한다고 정부의 권한도 막강해지고 시장의 영향력도 커진 데다 대중의 적극적인 지지를 등에 업다 보니까 그런 건데요. 그리고 앞에서도 말했다시피 극단적이거나 저돌적인 성향을 가진 이런 인물이다 보니까 더 그런 가능성이 커지는 거예요.
원래 경제위기 상황이 되면 사회 불안도 커지고 빈곤에 빠진 국민들은 간단하고 즉각적인 해결을 약속하는 정치인들한테 끌릴 수밖에 없죠. 자신들이 처한 문제를 금방 해결해 줄 것 같으니까. 그러다 보면 또 선동에 취약해지기도 하고 광적인 지지를 하면서 정권의 권력을 더 강화시켜주죠. 멀리 볼 필요도 없이 히틀러도 그렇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제 침체 현상은 앞에서 말한 경제적인 문제와 정치적인 문제 외에도 사람들이 집단화 경향이 강화되고 집단 행동이 잦아지면서 사회 분열과 혼란이 잦아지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경제 침체가 길어지고 어려울수록 사람들이 자기가 가진 권한이나 권리, 이익을 지키려는 성향도 커지게 되고 때로는 남에게 피해가 가더라도 자신들의 이익을 사수하려는 사고가 강해지는데요.
일단 뭐 내가 살고 봐야 되니까.
네, 이게 인간이라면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게 개인적인 차원에서는 힘이 없고 집단화될 때 자신들의 권한이나 그 이익을 지킬 수 있는 힘이 더 커지게 되잖아요.
그건 그렇죠.
그래서 집단을 만들어서 기존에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이 권리를 방어하기도 하고 아니면 좀 더 공격적인 형태로 더 많은 권리나 이익을 쟁취하기 위해 집단 행동을 하고 집단 권력을 강화하는데요. 원래 경제 침체가 길어지고 깊어지면 무슨 무슨 노조나 협회, 연합, 연대와 같은 그런 다양한 집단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자신들의 권리나 이익을 지키든지 쟁취하기 위해서.
네, 그리고 이런 집단들이 세분화되기도 하고요.
세분화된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네, 이게 이렇게 설명하면 이해가 쉬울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노조라고 하면 노조와 회사 측 이런 식으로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 실제로 한 회사의 같은 근로자라도 직종별, 부서별로 갈등이 있고 이해관계도 다 다른 경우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 회사가 굉장히 어렵고 사측과 노조 간의 진통을 겪다가 직원 20%를 감원하기로 겨우겨우 협상을 했다고 칠게요. 각 부서마다 일괄적으로 20%씩 감원한다고 치면 근로자들 내부에서 아니 필요 없는 부서에서 많이 줄여야지 왜 일괄적으로 똑같이 줄이냐 하면서 이런 말이 안 나오겠습니까?
충분히 나올 수 있죠.
그리고 또 어디에서는 부서별로 따질 게 아니라 직종별로 나눠야 한다면서 이렇게 각자 자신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강한 주장들이 튀어나오겠죠. 그리고 그 주장들이 힘을 얻으려면 또 집단화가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한 회사의 노조 안에서도 설계 근로자 연대, 용접 작업자 노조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세분화돼서 새로운 집단이 탄생하는 거고요.
그런 일이 벌어지면 다른 근로자들도 경쟁적으로 이렇게 세분화된 조합이나 연대를 또 만들 거고.
맞아요. 그리고 또 기존 노동조합에 대한 불만으로 신노동조합이 생겨서 기존 노동조합과 대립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게 대공황 시절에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에요. 당장 한 회사 안에서도 기존 노동조합과 신노동조합이 대립되고 또 그 안에서도 부서별, 직종별, 공정별, 근로자에 따라서 또 새로운 조합이 결성되면서 혼란이 가중되고요. 투쟁 수위도 굉장히 높아져요. 한 회사 안에서만 보더라도 이런 혼란이 생기고 그리고 의료나 공무원, 물류, 공공인프라 관리 영역 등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종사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이 사람들의 집단행동은 일반인들에게도 큰 피해를 끼치면서 사회 혼란을 일으키고요. 진짜 사회 전반적으로 각계각층이 권리와 이익을 지키고 쟁취하기 위해서 집단화되고 분열과 갈등이 심해지는 거예요.
여기에 더불어 정치권은 이런 갈등을 또 더 이용하게 되고요.
그럴 수밖에 없죠. 자신들의 실정을 숨기기도 좋고 통치하기도 편하니까.
맞아요. 이런 식으로 경제 침체가 오면 사회 갈등과 분열이 커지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깊고 긴 경제 침체가 오면 무역의 장벽은 높아지고 권위주의 정권이 탄생하기 쉽고 각자 자신들의 권리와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분열하고 집단화되는 그런 혼란의 우려가 점점 더 커지는 거예요.
듣고 보니까 다 그 시절에 일어났던 이야기인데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는 게 위험하긴 위험하네요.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과거 대공황 시절 일어났던 일들을 이야기하면서 심각한 침체가 생길 경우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지를 다뤄봤는데요. 저희가 항상 경제라는 놈은 다양한 욕구를 가진 개인과 집단의 이해관계가 시스템화된 거라고 주구장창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 관점에서 오늘 이야기를 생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